아, 행복아님, 탄피바지가 또 다 찢었습니다. 탄피바지 좀 교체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 그리고 탄피바지 이거 기능 고장나면 조치도 안 되는데 좀 괜찮은 탄피바지 없습니까? 그래서 나왔습니다. 8월 3일 급속 조치 가능 탄피바지. 사격 중 기능 고장 시에도 즉각 개봉하여 조치 가능. 강화 플라스틱을 사용한 강력한 내구성. 혹시나 부셔지거나 분실하셨다고요? 파츠별 개별 구매 가능. KTC 훈련 시 대용량 탄피도, 사격 중 탄알집 교환이 가능한 탄피바지도, 격발수를 확인할 수 있는 클리어한 탄피바지도 이미 수많은 테스트를 거쳤습니다. 제품에 하자가 있다면 100% 환불, 교환 처리해드리겠습니다. 군인을 위해 심혈을 기울여 만든 8월 3일 탄피바지 꼭 한번 사용해 주십시오. 자매품 수동형 사탄기도 이용해보세요. 이제 학군단 이거 방송하기 앞서서 학군단 후배님들께 말씀을 드리면 절대 여러분들 욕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욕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건 제가 이해합니다. 저를 욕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번 또 이걸 보면서 우리 장교들은 뭐 부사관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부사관 여러분들을 장교만 네 후배냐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장교 출신 모든 분들은 제 후배라고 생각을 하고 장교 출신 공군, 해군, 육군 모든 분들은 저희 선배님이라고 생각을 해요. 모든 사람은 장군 출신, 장교 출신들, 내 동기뻘들은 다 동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구 하나 잘나고 못나고가 아니에요. 물론 육사 출신들 보면 저도 존경해요, 리스펙해요. 아, 정말 대단한 친구들, 정말 멋진 친구들, 고등학교 때부터 계속 엘리트고 정말 깨끗하고 좀 그런 이미지가 있어요. 육사를 생각하면 전 세진이를 보면서 세진이가 참 리스펙합니다. 정말 대단한 친구고 똑똑한 친구란 것도 인정합니다. 그런 것처럼 장교라는 이 계급이라는 것은 다른 분들이 들었을 때는 뭐 저게 장교가 뭔데 라고 하실 수가 있겠지만 좀 애틋함이 있어요. 내 후배들, 모든 사람들이 내 후배들이고 학군단 했다고 하면 그냥 저한테 항상 선배라고 하라고 합니다. 명칭을 선배님이라고 하라고 해요. 왜냐면 나는 그애를 후배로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뭐 잔소리할 수도 있고 잘 되기 바라고 후배들 오면 조금 더 애틋하게 얘기하는 것도 있고 학군단 후보생 했던 친구 하는 친구들이 뭐 가게 놀러 온다고 하면 조금 더 챙겨주려고 하고 후배들이니까. 물론 3사 출신 후배들 오면 더 챙겨주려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좀 죄송해요. 내 학교 후배니까 더 뭔가 챙겨주고 싶고 더 뭔가 더 하나라도 사주고 싶고 먹이고 싶고 그리고 친한 후배들 오면 더 챙겨주고 싶고 그런 게 있는 게 저는 그게 또 장교단의 좀 그런 거라고 봐요. 근데 제가 이번 이거를 보면서 학군단이 없어져야 된다 그런 거보다도 학군단에 있는 학군 단장, 학군 교장, 학군 교육 여단장 이 사람들은 진짜 우리 학군단 후보생들을 바보 병신 바보로 보는 거 아닌가, 병신으로 보는 거 아닌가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이렇게 교육을 할 수가 있지? 후보생들은 죄가 없습니다. 이런 걸 방관하고 이거를 그냥 냅뒀다라는 게 난 너무 충격적이고 정말 납득이 안 돼요. 우리 후배들이 도대체 뭘 배우지? 근데 얘네들도 이게 맞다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 자, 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행군 다녀오셨죠, 학군단 여러분들. 자, 학교장님이 화이팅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군장 한번 볼까요? 지금 물론 더워서 정글못 쓰는 거 인정합니다. 자, 여러분들 군장 한번 보세요. 학군단 여러분들 군장 한번 보세요. 자, 후보생 여러분들 이게 맞습니까? 이거 전투화도 결속 안 했고 반합도 안 집어넣은 것 같아요. 이거 완전 군장이거든요. 전투화 넣은 거 맞아요? 침낭은 넣었어요? 친구들 이거 진짜 너무하지 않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군장, 완전 군장을 싸고 행군을 한 건데요. 자, 이거를 지금 학교장이 잘하고 있다고 이렇게 화이팅하고 있어요. 이건 너무하지 않아요, 친구들? 이거 이렇게 방관하는 사람들 뭐예요? 12사단 훈련병은 40kg 만든다고 책도 집어넣고 군장 빵빵하게 만들었는데, 내가 이거를 그래서 물어봤어요. 훈련소 교관한테, 야, 훈련소도 이렇게 요즘에 군장을 싸냐? 더우면 이렇게 약하게 가? 제가 훈련소 교관들한테 연락을 했어요. 2명이나. 그리고 공군 훈련소 교관한테도 연락을 했어요. 공군 병도 이렇게 군장을 안 싼대요. 차라리 키로수를 줄일지언정 더워서 행군의 키로수를 줄이고 가까운 데를 한 바퀴 돌지언정 군장 무게를 줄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얘네들 장교가 될 사람들이에요. 얘네들 군의관이 될 사람들도 아니고 군 법무관도 아니에요. 장교가 될 친구들이에요. 아니 이럴 거면 제 군장 덮개를 하던가 티가 안 나게 하던가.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봐봐. 이게 맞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심지어 더럽다고 그래. 정글모 쓴 거 내가 이해한다니까? 덥잖아. 정글모 내가 이해를 해. 훈련 교관이 병사들도 이렇게 안 한대. 키로를 줄일지언정 방탄모 쓴대. 그리고 군장을 이렇게 싸지 않는데. 이게 뭐니? 그래서 내가 논산 훈련소 교관한테 보여줬거든? 논산 훈련소 교관이 보고 비웃어. 얘들 누구니? 부사관 후보생이 아니? 학군교 후보생이야. 미친놈들이래. 학군 교장 간첩 아니야? 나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심지어 40km 행군해야 되죠? 몇 킬로 행군했는 줄 아십니까? 12km인가 11km 했어요. 역 내에서 돌았어요. 역 내에서. 전술 행군은 밖으로 나가지 않고 학교 내 아스팔트에서, 네? 12km 정도 10km 내외를 걸었다고요. 40km를 계획해놓고 덥다고 역 내에서 행군했어요. 역 내에서. 어? 이게 맞아요? 얘네 장교 맞습니까? 이거를 보고 잘한다고 소리치는 학교 교장이 정상입니까? 이게 정상이에요? 이게 맞습니까? 너무한 거 아닙니까? 얘네들 병신입니까? 민망한 얘기지만 얘네들 어디 뭐 장애가 있어요? 멀쩡한 친구들이고 지원해서 온 장교들이 될 친구들입니다. 대한민국의 간성이에요. 대한민국 군을 지휘할 친구들이고요. 나중에 중대장이 될 친구들도 있습니다. 소대장, 전투소대장 임무를 수행하고요. 너무한 거 아닙니까? 교장님 이게 맞아요? 이러고서 처우 개선을 얘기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제대로 훈련하고 정말 땡볕에서 훈련하고 정말 소대장으로서 열심히 하는 친구들인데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또 처우가 안 좋다라고 이야기하면 내가 또 편의라도 들어주지. 논산 훈련소도 이렇게 안 한다니까요, 학교 교장님. 논산 훈련도 이렇게 안 한다고요. 이렇게 군장 안 싼다고요. 이거 너무 도가 지나친 거 아닌가요? 제가 너무 예민한가요? 얘네들 소위 맞잖아요. 얘네들 장교들이잖아요. 나중에 우리 병사들한테 군장 품목을 알려줘야 될 친구들이잖아요. 군장 싸는 걸 도와줘야 될 친구들이잖아요. 이등병 병사들한테 알려줘야 될 친구들이잖아요. 혹은 병사들이 군장 메고 행군할 때 퍼지거나 힘들어지면 그걸 대신 들어주고 행군을 이어갈 수 있는 체력과 정신력이 있는 게 장교들 아닙니까? 이게 뭐냐고요. 그럼 이건 얘네들이 양성교육에서 이렇게 하면 야전에서 하는 건 줄 알 거 아닙니까? 나중에 그럴 겁니다. 더운데 꼭 무겁게 군장을 써야 됩니까? 더운데 꼭 전투모를 써야 됩니까? 더우면 꼭 방탄 헬멧을 써야 됩니까? 정글모 쓰면 안 됩니까? 뭐라고? 저 학군교에서 그렇게 배웠는데. 여러분 농담이 아니라 모 중대장님께서 연락이 왔습니다. 상호님, 나 상호님이 농담하는 줄 알았대. 왜 그러십니까? 오늘 우리 소대장이 행군을 하는데 방독면을 군장에 넣었대. 그래서 너 왜 방독면 군장에 넣었니? 라고 물어보니까 학군교에서 그렇게 했대. 그래서 군장에 넣어도 되는 줄 알았대. 중대장이 소대장한테 질문을 했는데.
그래서 나한테 연락이 왔어요. 진짜라고. 난 상호님이 하는 얘기 농담인 줄 알았대. 근데 진짜로 우리 소대장이 그러고 있더래. 학군교에서 방독면을 군장에 넣어. 그러니까 그래도 되는 줄 알았대. 물론 꼰대 같은 이야기지만 전 아무리 더워도 정글모를 쓰고 행군한 적은 없습니다. 저희 3사관학교 때는 더우면 중간중간 방탄을 벗던가 안에 채워넣던가 하겠죠. 물론 전시에 방탄 저렇게 안 쓰고 뭐 전술 행정적 행군이만 할 수가 있지만, 근데 이건 진짜 너무하지 않습니까? 제가 꼰대인가요? 대한민국 군대를 망친 사람이 누굽니까? 대한민국 군대를 망친 이 친구들은 대한민국의 70% 장교들이에요. 단순히 몇 명이 아니라 뭐 10% 20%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70% 장교를 채우는 친구들이 학군단이에요. 대한민국 장교의 수준이란 말이에요. 대한민국 장교의 기준이에요, 이 친구들이. 그 높은 기준도 아니고 평균이란 말이에요. 근데 평균 이 수준이라면 이거는 문제가 많은 거 맞잖아요. 자, 여러분들 봅시다. 이거 지금 교장으로 가는 행군이거든요. 얘네들 뭐 분열하니? 자, 여러분들 보세요. 중간중간에 모자 벗은 친구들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행군하는 거예요. 교장 가는 행군이에요. 이거 분열하는 거예요. 괴베레스트죠, 학군단 여러분들. 이거 행군하는 거라고. 행군 대형이 어떻게 돼 있죠? 양쪽으로 가서 벽으로 붙어서 행군합니다. 뭐 천병 분대를 둘 수도 있고 뭐 그런 것까지 안 하더라도 전술 대형이 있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 친구들 뭐예요? 분열하러 갑니까 지금? 보세요, 여러분들. 복귀 행군입니다. 이게 이제 복귀 행군이에요. 대열을 보세요. 복귀 행군을 누가 이렇게 갑니까? 이거 학군단입니다. 오래 찍은 사진이에요. 앞에 있는 교관은 뭐 하는 사람이며 이걸 통제하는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며. 자, 이러면서 학군단 훈련 욕하지 말라고요? 이러면서 학군단만 깐다고요? 제가 속이 안 뒤집히겠습니까? 내 후배들이라니까요. 내 후배들이에요. 장교 후배들. 그러니까 이 친구들 잘못했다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교육훈련을 방관하는 이 어른들의 문제라는 거예요. 학교장, 교육여단장. 이거 제보한 사람들이 학군단에 근무하는 사람들입니다. 얼마나 답답하면 저한테 제보를 하겠습니까? 선배님, 이건 진짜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만든 사람이 누구냐고요. 이거를 보고 좋다고 이렇게 화이팅을 외치는 이 학교장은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이냐고요. 이게 뭡니까? 이게 웃을 일입니까 지금? 이 친구들 잘한다고 웃을 일입니까? 이 현실을 보시고도 이 답답함을 못 느끼시겠습니까? 군장에 전투화도 넣지도 않고 군장에 그냥 모포 하나만 집어넣은 상황이에요. 이 정도면. 심지어 40km를 걸어야 되는 상황에서 10km 내외를 걸었어요. 덥다고. 단축해서 걸었습니다. 단축할 수 있죠. 더우면. 혹서기에 그럴 수 있죠. 근데 혹서기에 그러면 보통 새벽에 깨워서 행군을 하죠. 아침 새벽에. 야간 행군을 하더라도 새벽에 하겠죠. 학교장님, 누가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습니까? 누가 대한민국 군대를 망치고 있습니까? 정말 죄송합니다. 학군단 후배님들. 누가 소유의 계급장 가치를 병장보다 못한, 그리고 부하인 하사보다 못한 계급장으로 만든 사람이 누굽니까? 이러니까 개머리판도 못 접는 장교가 나오는 겁니다. 이러니까 사선 통제가 통제도 못한 장교가 나오는 거고요. 이러니까 임무 수행할 때 두려움이 생긴 장교가 생깁니다. 선배님들의 그런 말도 안 되는 교육 통제와 말도 안 되는 행동으로 후배들이 야전에 가서 겁을 먹습니다. 사선 통제를 해야 되는데 무섭답니다. 사선 통제를 안 해봤어요. 사격을 많이 안 해봐서요. 행군을 하면 두렵답니다. 행군을 많이 안 해봐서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요. 학군 선배님이 저한테 그랬습니다. 상호 후배님 너무 창피한 얘기인데 학군 후배가 행군을 하는데 자 5분간 휴식하니까 학군 출신 후배가 그냥 땅바닥에 자빠져 있더래. 근데 옆에 보니까 정말 그러고 싶지 않은데 육사 출신 그리고 3사 출신 후배들은 쉬어 하니까 군장 벗고 부하들, 소대원들, 중대원들 어디 아픈 데 없는지 발바닥에 물집은 안 났는지 확인하고 다니고 있던데 우리 후배는 자빠져 있더래. 그 핸드폰 보고 있더래. 너무 실망이어서 뭐라 했대. 뭐 하냐고. 너도 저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분은 예비군이세요. 심지어. 그분이 속상하다고 술 마시면서 저한테 얘기하시더라고요. 물론 3사 출신, 6사 출신 다 그런 거 아닙니다. 그들도 엉망인 친구도 있고요. 그냥 3사 출신 우리 후배들도 분명히 엉망인 친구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양성교육기관에서 이렇게 교육을 하면은요, 야전 가서 똑같이 합니다. 이게 기준이라고 생각을 해요. 본인들의 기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성기간은 야전보다 더 힘들어야 됩니다. 더 어려워야 되고요. 양성기간을 그리워해서는 안 됩니다. 예전에 학사 3, 4, 56개였나요? 후배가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저 유튜브 할 때였으니까. 선배님, 저는 저희가 시에스탄을 안 했습니다. 왜? 코로나 때문에 시에스탄을 안 했는데요. 저희 시에스탄 하고 임관하고 싶습니다. 야, 학교에 건의해. 너네 대토론회 때 건의해서 동계훈련 때 시에스탄 하고 훈련 안 한 거 다 미진한 거 하고 임관하겠다고 이야기해. 그때 당시 화생방 교관이 제 동기였어요. 왜 안 했냐니까 코로나 때문에 안 했대요. 그 친구도 임관하기 전에 했습니다. 생도들이 건의했어요. 우리도 해야 된다. 임관하기 전에 이거 안 하면 안 된다. 생도들 스스로가 두려워하는 겁니다. 이거 훈련 안 하고 임관하면 나중에 야전 가서 바보 병신 된다. 생도들이 건의했어요. 제가 건의하라 그랬거든요. 그 니들이 대토론회 때 학교장이나 학교 뭐 생도 여단장이나 그 사람들한테 건의를 해야 된다. 코로나 때 못한 거 해야 된다고. 그래서 건의해서 했습니다. 그럼 학교장님도 참 대견했을 것 같아요. 아, 그 생도들이 직접 이 훈련을 해달라고, 그때 못한 거 꼭 하게 해달라고 이야기하는 거 임관하기 전에 얼마나 대견합니까? 근데 뭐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때 저는 느꼈어요. 아, 다행히 우리 생도들이 아직 살아있구나. 생도들이 아직 더 열정이 있구나. 근데 학군단에 있는 친구들도 분명히 열정이 있을 겁니다. 열정이 있고 열심히 하려는 친구들도 있고, 제가 만난 친구 중에는 서울 명문대예요. 학군단에 대한 프라이드가 있고 되게 열심히 하고 싶어 해요. 근데 학교에서 그런 교육 수준을 못 따라온다고 좀 아쉬워하더라고요. 그런 친구들도 있습니다. 오히려 그런 친구들에게 지금 이런 학군단의 이런 모습은 실망감만 안겨주는 거예요. 자, 근데 얼마 전에 학군단이 뭘 했습니까? 학군단이 대대적으로 또 홍보를 엄청나게 했어요. 학군단 하면서 미 학군단과 함께 훈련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엄청나게 또 홍보를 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막 미군 ROTC랑 같이 훈련한 거 이런 거 4학년 후보생들 고생했다고 하는데, 자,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주는 거 좋다 이겁니다. 잘하셨어요. 필요하고 같이 하면 시너지 효과도 나고 하겠죠. 자, 그런데 실제적으로 내실을 따지고 보면 이렇게 엉망진창인 거 아닙니까? 거기다 과거에 하계 입영훈련 그때 똑같아요. 작년에도 이거에 대해서 또 지적을 했습니다.
충북 괴산.
국방TV 아직도 있어요. 작년에도 지적하지 않았습니까? 후보생들이 행군을 하는데, 네? 이렇게 디지털 티셔츠를 입고 방독면은 군장에 집어넣고 행군한 사건 있지 않습니까? 이거 제가 설명해 드리지 않습니까? 심지어 중간중간에 모자도 벗은 친구들이 있어요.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년 이야기예요. 자, 그랬으면 작년에 이런 지적을 받았으면 올해는 정신 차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것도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들. 디지털 티셔츠 이런 걸 복장이 통제되지도 않고 심지어 덥다는 이유로 차라리 그럴 거면 군장을 공격 배낭으로 바꾸고 차라리 단독 군장으로 바꾸고 걷던가요. 아니면 너무 더우면 최소한 티셔츠를 입고 여기다 방독면을 메고 최소한 전투 조끼는 입어야 되는 탄알집이 없잖아요 지금. 그런 것을 이제 교육을 하고 왜 더울 때는 반팔 입어도 되지만 하지만 군장류를 벗어서는 안 된다. 왜? 전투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항상 강조하고 부하들에게 설명해 줘야 된다 라고 하고 반팔을 통제한다거나 전투 컴뱃 셔츠를 통제한다면 이해가 되겠지만 사실 컴뱃 셔츠로 통제해도 되는데 컴뱃 셔츠도 통일도 안 되어 있어요. 누구는 전투복이고 누구는 컴뱃 셔츠고 누구는 반팔티고 누구는 DT고 누구는 모자 쓰고 누구는 모자 안 쓰고 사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무슨 외인구단도 아니고 얘네들 용병도 아니고 심지어 교육기관 양성교육기관인데 심지어 작년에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작년에. 그럼 올해라도 좀 바뀌었어야 되는 건데 아니 올해는 더 심하잖아요. 더 심하다. 이게 말이 되냐 이겁니다. 예? 기가 차지 않습니까? 이거 보세요. 이게 장교의 군장입니까? 심지어 학과 출장도 아니고 40km 행군이라고 행군 출발이에요. 행군 훈련이에요. 행군 훈련. 일반 학과 출장이 아니라 일반 얘네들 뭐 수업 들으러 가는 게 아니라 이 행군이 수업이라고요. 근데 행군의 군장을 이렇게 전투화도 안 집어넣고 개나리 보찜으로 그냥 가라 군장이잖아요. 가라 군장. 저거는 가라 군장이에요. 일국의 장교가 될 후보생들, 대한민국을 지켜낼 장교들이 가라를 정식적으로 학교장 앞에서 학교장 승인하에 학교장이 화이팅을 외치고 있는데 전 인원이 가라 군장을 싸고 있는 게 정상입니까? 제가 이상한 건가요? 제가 괜히 흥분하는 거고 김상호가 너무 예민한 거고 저렇게 해도 되는 겁니까? 김상호가 꼰대인 거죠. 정말 답답합니다. 정말 화가 나고요. 우리 장교들을 얼마나 바보병신으로 보는지, 얼마나 우리 학군 후보생들을 병신 찐따로 보는지 스스로 여러분들이 이거는 학교장한테 화를 내야 됩니다. 우리 병신 아니에요. 우리 장애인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뭐 허리디스크 있는 사람들 모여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어디 뭐 무릎이나 어디 안 좋습니까? 뭐 그런 친구들만 모여있는 환자 부대예요 여기? 환자 학군단이에요? 아니잖아요. 이게 환자 학군단이냐고요. 자, 오면민님 공군 교관입니다. 장교 부사관 후보생 막바지 행군을 100km 행군 3일 동안 하고요. 혹속기 기간에서 줄여서 3일 동안 합니다. 신병들은 10km 기준인데요. 거리를 줄일지언정 복장 변경이나 품목을 없애진 않습니다. 그래요. 나는 키로수 줄이는 거 내가 이해해 더우니까. 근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 군장을 제대로 싸본 적은 있을까 이 친구들이? 그래서 중대장이 돼서 병사들한테 부중대장이 책을 집어넣으라고 시켰나? 아니 지금 같은 봐봐. 최근에 내가 굳이 출신 얘기하고 싶지 않은데 학군 출신 2명이 사고를 일으키지 않았습니까? 중대장 부중대장 둘 다 학군 출신 아니에요? 부중대장 학사 출신이야? 둘 다 학군 출신 아니야? 내가 알기로는 둘 다 학군으로 알고 있는데? 그럼 학군단이 지금 군장으로 이슈가 있어. 그래서 군장을 가라군장 싸게 한 건가? 이게 가군장이야. 가라군장, 가군장. 뭐 그게 뭐냐고요.
원홍규 장군 앞에서 절에서 봐. 바로 행군 끝나고 군장 사열 다시 하고 덜 챙긴 애들 작살났지.
퇴교시켰어. <laughs> 원홍교였으면. 원홍교였으면 퇴교심이야 저거.
공군에서는 월이너 위크라에서 일주일 정도 완전 군장 적응 기간 준디 행군시킵니다. 히읗 히읗 히읗.
야, 공군 병사보다도 창피하지 않아? 육군 훈련소 교관한테 보여주니까 우리 훈련병보다 못하대. 야, 니들 자존심 안 상하냐 후보생들? 니들 바보병신 취급한다니까? 학군 교장이랑 교육여단장이? 니네 바보병신 취급하는 거야. 니네 육군 훈련소에 있는 훈련병, 공군 저 진주에 있는 공군 교육사에 있는 훈련병보다 니들이 못하대잖아. 니들 스스로 그렇게 니들을 보고 있잖아. 그럼 니들이 기분 나빠야 돼. 아, 우리를 바보병신으로 하나? 우리가 뭐 장애인이야? 우리 병신이야? 우리 왜 이렇게 취급하지? 학군단도 여러분들도 진짜 이거 선배님들 맞아. 학군단 선배님들 저 되게 싫어하거든요. 학군단 동문회 저 되게 싫어해요. 내가 학군단 동문회한테 좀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저 싫어하시는 건 알겠는데요. 선배님 현실을 보세요. 선배님도 후배들이에요. 이거 누가 얘기할 건데요? 이거 그냥 잘한다 잘한다 하실 거예요? 야 잘한다 수고했다 박수 치실 거냐고요. 이게 잘하는 거예요? 이게 훌륭한 장교들 만드는 거 맞아요? 자존심 안 상하세요? 학군 교장한테 얘기하면 학군 교장 뭐라고요? 애들이 요즘 애들이 안 된다고요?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본인들 스스로가 이렇게 교육을 짜놓고 애들이 안 그런다고요? 아니 애들은 죄가 없다니까. 어른들이 죄라니까. 교장님? 행군 지금 분열 대형이냐고. 지금 얘네 분열하러 가냐고. 오화열이 아니라 행군은 오화열을 맞출 필요가 없어요. 근데 지금 이거 전술 행군이 아니라 행군 대형 이게 아니잖아. 양 옆으로 붙어서 가는 거잖아. 이러고 장교가 된다고. 이러고 야전으로 온다고 여러분들한테. 이런 친구들이 여러분은 소대장 중대장이라고. 정말 답답합니다. 정말 답답하고 저를 미워하시는 거, 저를 욕하시는 거 학군단 동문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는 합니다. 근데 제발 제발 콩수님, 교장 이동도 행군 대형으로 가는 거예요. 콩수님, 콩순이님 모르면 쉴드가 안 돼요. 교장 이동도 군장을 매면 행군 대형으로 이동하는 거야 임마. 봐봐 씨발 누가 안 알려주니까 저게 맞는 줄 알잖아. 씨. 안 알려주니까 저게 맞는 줄 알잖아. 이게 문제라고. 이게 쟤도 저게 맞는 줄 알잖아 지금. 또 김상호도 학군도 한다. 우리 후보생들 저거 행군 아닌데요? 교장 이동인데요? 야 교장 이동도 군장 메고 가면 행군 대형으로 가는 거야. 그리고 저 상황에서도 행군 상황 부여할 수 있어. 원래 교장 이동이 그렇게 가는 거야. 행군 대형으로 가면서 저기서 미션을 줄 수도 있어. 그래서 평소 행군 대형으로 이동해서 그 행군 대형을 기억하고 그 야전 가서 그걸 쓰려고 하는 거야. 부대 이동이잖아. 부대 이동. 저것도 기동으로 하나 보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총도 파지하는 거고 행군 대형으로 가는 거야. 근데 이거를 봐봐 모르잖아. 쟤는 저렇게 얘기한다니까. 야전 가서 이렇게 한 다음에 저희 행군하는 거 아니고 이동하는 건데 이렇게 한다니까. 이게 되게 무서운 거라니까. 여러분 무서운 거야. 아까 얘기했죠. 방독면 군장에 넣어서 우리 행군 학군단에서 그렇게 했는데요? 군장에 원래 전투화 집어넣는 거 우리 가라군장 쌌는데? 에 더운데 꼭 군장 싸야 됩니까? 더운데 군장 꼭 그렇게 해야 됩니까? 그 가군장이라고 있던데 강유진 대위가 얘기하던 거. 그 강유진 선배님이 가군장 가군장 하던데 가군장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정말 무서운 거예요. 이게 무서운 거라니까요. 대한민국 수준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니야, 저 친구 내가 학군단 맞아요. 나름 본인이 쉴드 치고 싶어서 한 거야. 근데 충격 본인 놀랬을 거야 지금. 뭐라고? 그러니까 봐봐 얼마나 어이가 없냐. 이걸 지금 안 알려준다는 거니까.
얘네들이 죄가 없다니까. 그래서 내가 죄가 없어. 얘 모른다니까. 지금 모르고 걷는 거야. 얘네들이 의지가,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걷는 게 아니라 지금 모르고 있는 거야. 얘네들 전부 다 모르고 걷는 거라고. 모르고 이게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안 알려준 사람이 누구냐고. 애들은 죄가 없다니까. 얘네들 뭘 알아. 얘네들은 배우러 온 애들이에요. 그럼 배움을 줘야 되는데 배움을 안 주고 가라를 안 알려준 사람이 누구야? 바로 이 사람이야. 배움을 알려줘야 될 사람인데 가라를 알려주면서 잘한다 잘한다 화이팅 화이팅 니들이 최고야 라고 외치는 사람, 이 사람이 문제인 거라고. 애들은 배운 대로 하는 거예요. 입력한 대로 출력이 되는 건데 입력을 가라로 입력을 하니까 출력을 가라로 나오는 거야. 근데도 잘한다 화이팅 니네가 최고야 니네가 장교 중 최고야. 야, 여기서 아빠 없는 사람 앞으로 나와. 내가 만약 서러울 때면 여기서 아버지 없는 사람 앞으로 나와. 내가 너희들의 아버지가 되어주겠다. 야, 여기서 아버지 편찮으시거나 아버지 없는 사람 단상 위로 올라와. 학사 출신보단 아버지가 많네. 내가 너희들의 아버지가 되어주겠다. 팩트잖아. 털이잖아. 나는 너의 영원한 아빠야. 죄송합니다. 이거 조롱하려는 건 아닌데 물론 뜻은 압니다. 물론 이해는 하지만 단상 위로 올라오라고 하는 거는 환장할 일이죠. 충격이죠. 충격의 연속이었죠. 갑자기 왜 아빠가 없는 게 까불어. 이건 무슨, 야, 혹시나 아버지가 안 계시거나 아버지 편찮으신 친구들 혹시나 있으면 있니? 하면서 고생 많았다. 아무튼 실제로 있던 일입니다. <laughs> 학군 교장님이 나름 그 감동 주려고 한 건데 다들 씨발 이거 세상에 이런 패드립이 어딨나 하면서 난리가 났던 사건입니다. 자, 아무튼 봐봐. 난 진짜 걱정이라니까. 쟤 무슨 죄가 있냐 쟤가. 봐봐, 아까 후보생이 얘기하잖아. 저거 잘못된지 몰랐대잖아. 진짜라니까. 정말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미안해요. 학군단 여러분들, 후배님들. 후배님 욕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오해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에게 제대로 지도해주고 제대로 알려줘야 될 어른들이 여러분들을 방관하고 여러분들을 대충 알려주는 거, 이거에 대해서 좀 분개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제가 물론 주제 넘는 이야기지만 정말 화가 나서 제가 만드는 거, 화가 나서 내 후배들인데, 내 후배들이란 말이에요. 내 후배들을 이렇게 만드는 것에 대해서 너무 화가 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아무튼 오늘 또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장교로 가는 거는 본인이 원하는 출신으로 가시면 되고요. 여건에 맞게 가시면 되고 저기 가서 본인이 자꾸 어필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물론 저 상황에서도 열심히 하는 친구들은 교보물도 보고 계속 물어보고 바꾸려고 노력할 거예요. 다 그런 게 아니에요. 정말 제가 아는 학군단 후보생은 정말 학군에 프라이드가 있고 정말 그 갈망하는 친구가 있어요. 갈망하는 친구. 그래서 영어 공부도 열심히 해서 외국 학군단한테 연락해서 너희들은 어떻게 하냐 물어보기도 하고 3, 4, 6, 4 애들한테 연락해서 너희들 어떻게 하냐 물어보고 갈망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저는 그런 친구들한테 꿈과 희망의 로망이 되는 학군단이 되고 그렇게 충족시켜줄 수 있는 학군단이 돼서 그럼 내가 이겨내지 못할 그 극한의 그것을 이겨내서 정말 장교 계급장을 받을 때 눈물이 날 정도로 힘든 훈련은 되고, 장교 계급장을 받을 때 저도 한 30초 정도는 멍 때렸거든요. 뭔가 학교를 떠나올 때 30초 정도를 멍 때리면서 되게 감격하고 임관한다는 것에 대해서 되게 눈물이 났어요. 사실 저는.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임관하면 솔직히 저는 성취감이 많이 떨어질 거라고 봐요. 그래서 제발 우리 장교 계급장, 우리 하사 계급장, 소위 계급장, 이런 장교 부사관들의 계급장이 제발 가치가 떨어지지 않게끔, 처우 개선은 국민들이나 국회의원들이나 정치인들이 얘기하는 거잖아요. 하지만 이거는 정치인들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군인들 스스로가 하는 거잖아요. 우리 군 스스로가 군인을 망치면 되겠습니까? 대한민국의 정치인들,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관심을 안 가져준다고 하는데, 근데 이제 우리들이 밖에 있는 사람들이 해야 될 노력이지만 군대 안에 있는 사람들이 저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병사들 20km인데 16km 한다. 근데 얘네들 40km 해야 되는데 10km 했다니까. 얘네들은 40km 해야 되는데 10km 했다니까. 그래, 병사는 원래 20km 한다고 16km, 17km 해. 천천히 돌면서 이해해. 40km 한다고 하고 25km, 35km 걷는 거 그것도 다 이해해. 근데 40km 걷는다 하고 10km 걷는 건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야. 그렇죠. 키가 178인데 180이라고 얘기했으면 눈 감아주지. 177인데 180이라 그러면 이 새끼 하지. 176인데 180이라 그러면 이 새끼 하지. 150에 180kg, 180cm라 그러면 개새끼 할 거 아니. 뭔 개소리 할 거 아니에요. 이게 뭔 개소리냐고. 개소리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